여러분은 지난 사월 이십오일이 무슨 날인지 알고 계신가요? 맞아요. 다들 알고 계시는 세계 펭귄의 날이었어요. 이번 시간엔 잘나가는 유튜버 그분과 같은 종인 황제 펭귄에 대해 알아봅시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까만 턱시도를 입은 펭귄이 바로 황제 펭귄인데요. 추워서 항상 차렷 자세로 서 있는 바람에 남극의 신사라는 별명도 붙었습니다.
어, 턱시도 말고 롱패딩 입고 싶팽.
황제 펭귄과 더불어 남극의 신사로 불리는 아델리 펭귄.
깔깔깔.
하지만 남극의 깡패로 더 유명하기 때문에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생략합니다.
뭐야?
황제 펭귄은 펭귄 중 가장 키가 크고 체중이 많이 나가는 종으로 성체는 최고 백십이 센티미터에 삼십칠 킬로그램 정도라고 합니다. 여담으로 황제 펭귄의 새끼는 매우 귀여운 걸로 유명한데요.
너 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하죠?
각종 영화나 광고 등에 나오는 새끼 펭귄은 대부분 황제 펭귄의 새끼라고 합니다.
아참! 잘난 척하지 마! 아야!
황제 펭귄은 남극의 겨울 기간 동안 알을 낳는 유일한 종입니다.
산후조리 좀 하고 올팽.
올 때 메로나 팽.
먼저 짝짓기 이후에 암컷이 하나의 알을 낳으면 암컷이 충분한 먹이를 먹고 올 때까지 수컷이 사 개월간 알을 발등에 올려놓고 품습니다. 이때 수컷은 거의 눈만 먹으며 버팁니다.
팥빙수는 팥이라도 얹어주팽.
황제 펭귄이 겨울에 알을 품어 생고생을 하는 이유는 새끼가 알에서 깨어날 시기를 먹을거리가 풍부한 계절에 맞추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뀨,
새끼가 알에서 깨어나면 사 개월간 윗속에 보관했던 먹이를 토해내어 먹이는데 이를 펭귄밀크라고 합니다.
우와! 따뜻할 때 먹팽.
군침이 싹 도는 팽.
이때쯤 암컷이 돌아오면 수컷이 역할교대를 하여 바다로 먹이를 섭취하러 나가며 암컷이 새끼를 돌봅니다.
이제 나한테 맡기팽.
뭐 먹고 와팽.
애슐리 다녀와팽.
새끼는 추위를 견딜 수 있는 털이 날 때까지 부모 발등에 얹혀서 지내다가
엄마 발등 쿠션감 오지고 팽, 지리고 팽.
털이 나고 덩치가 커지면 다른 새끼 펭귄들과 집단 양육을 받습니다.
다들 사회적 거리두기 안 하팽.
시간이 지나 성체가 되면 솜털이 빠지고 깃털이 나며 수영에 적합한 상태가 되면 부모는 새끼에게 마지막 먹이를 주고 떠납니다. 그동안 키워주셔서 고맙팽. 우리 애가 벌써 이렇게 컸팽.
열심히 해서 언젠가는 펭수 같은 펭귄이 되팽.
엄마 아빠도 건강하팽. 와, 눈물 난다 눈물 나. 아주 그냥 감동의 도가니탕이구만. 진짜 와, 최고의 감동. 화이팅. 호! 와, 나는 부모님 얼굴도 못 보고 여기 잡혀와서. 그렇게 봄 동안 펭귄들은 바다에서 생활하며 금세 짝짓기의 계절이 찾아오고 약 이십 년 동안의 평균 수명을 계속해서 살아갈 것입니다.